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성모님이 조금 더 아름다워졌죠? 네, 이게 확 이렇게 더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아직 조금은 미완성입니다만 이제 더 아름다운 옷들도 입혀드리고 또 할 수 있다면 시기별로도 여러 가지로 입혀드리는 것. 네, 우리가 그 성모님의 원죄 없이 잉태되시고 평생 동정이시며 하느님의 거처, 하느님의 계획의 시작, 바다의 별로서의 그 아름다움을 바라볼 수 있도록 더 많은 사람들이 어머니께로 모여들고 그 아름다움에 반하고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고 자신에게 주어진 계획과 소명에 응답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복음은 하나의 연극이라고 보면, 여러분 연극 좀 자주 보셨어요? 예, 잘 못 봤죠? 예, 그래서 제가 또 연극 영화과 아닙니까? <laughs> 예, 연극을 많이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그 영화 보는 거랑 좀 많이 다릅니다. 정말 배우의 숨결 또 떨림 하나까지도 볼 수 있는 연극이라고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박수치고 환호할 포인트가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가브리엘이 탁 등장할 때 상상해 보세요. 가브리엘 천사와 성모님이 딱 마주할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은총이 가득하니요 할 때 우리가 떨리는 기다림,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라고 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와, 우리가 박수치고 환호하고 그쵸? 숨죽이면서 보는 한 장면들, 이 구원의 역사가 아름답게 이제 시작되는, 눈앞에서 시작되는 이야기들. 여기서 이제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이란 우리에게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때때로 우리는 역사 속에서 이제 성모님이 원죄 없이 잉태되신 이유 막 이렇게 공부하면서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빛을 누리기보다는 그냥 머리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지긋지긋한 죄로부터의 해방 이야기, 그리고 하늘나라의 이야기를 생각할 때 이 교의는 나중에 교의가 된 거죠. 이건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환호하고 박수칠 아름다운 이야기로 우리에게 주어지겠죠. 아무튼 이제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의 잉태는 성모님의 탄생 9달 전으로 계산해서 탄생과 연결이 되고, 이제 교의로 확정된 게 보니까 1708년, 그러니까 얼마 되지 않은 거예요. 네, 1700년이 지나서야 이렇게 교의로 확정되고, 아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인정이 되면서 여러 또 우리 루르드에서도 있었고 여러 가지를 통해 1854년이군요. 원죄 없이 잉태되신 교의가 이제 비오 9세 교황님에 의해서 이제 확정이 됐죠. 그때 뒷부분은 그래요. 이것이 진리임을 선언하고 공언하고 정의합니다. 이렇게 합니다. 아무튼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이제 독서를 보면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인지를 감을 잡을 수 있는데요. 이제 이 에베소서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 다시 발견하셔야 됩니다. 이 에베소서를 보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가진 계획과 꿈이 얼마나 엄청난지가 드러납니다. 보면 이제 찬미부터 하죠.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온갖 영적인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보세요, 여기 세상 창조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셔요. 우리는 세상 창조 이전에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당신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이게 당신의 꿈이고 계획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그 계획과 꿈이죠. 뒤에 이어지는 내용도 너무 아름답지만 오늘은 이 거룩함에 대해서 보자면 아무튼 세상 창조 이전에 선택하셨습니다. 그 계획은 시작이 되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이 성모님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빛나도록 한 것이 우리 하느님의 계획인데 누가 깨뜨렸어요? 네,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이 아담과 하와가 깨뜨려 버린 겁니다. 이제 불순종이죠. 네, 불순종이라고 해요. 원죄는 불순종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실 우리 내면 안에 있는 아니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요? 라는 그 한 줄의 생각들 있죠. 아니 이렇게 하면 더 좋을 텐데, 아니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래도 괜찮지 않아요? 라는 모든 것들이 사실 원죄의 뿌리입니다. 네. 그래서 어제도 교리를 했지만 여러분 십계명 지키고 싶어요? 어기고 싶어요? 대답이 이래요. 지키고 싶죠? 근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십계명 얘기를 하면 물어봐요. 왜 지켜야 돼요? 라고요. 왜 주일을 그렇게 지켜야 돼요? 라고 묻습니다. 원죄의 흔적이에요. 왜 지켜야 돼요? 라고 묻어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길래요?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죠? 지킬게요. 하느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지키면 뭐 좋은 게 있겠죠? 하느님이 우리한테 나쁜 걸 주시겠어요? 끝까지 지켜볼게요. 토달지 않을게요. 완성해 볼게요. 이 의미는 제가 삶에서 찾아볼게요. 재밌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대해야 되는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안 지키려고 저항하고 불순종하고 숨어버리죠. 그래서 너 어디 있느냐? 라고 말하죠. 그죠? 아무튼 하느님의 꿈은 그렇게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유를 통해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근데 이제 그 꿈이 회복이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이제 성모님을 통해서 이 꿈을 다시 되찾으시는 겁니다. 성모님은 그래서 이 원죄 없이 잉태되셨다는 것 자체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가진 꿈을, 그러니까 참 복잡하게 설명하려고 하네 내가. <laughs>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이건 나중에 할게요.
근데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의 아름다움을 되찾아 주시려는 계획이 시작되었고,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정해진 대로 세상 창조 이전에 우리를 선택하신 대로 우리가 다시 아름답게 변화될 수 있도록 이제 성모님을 통해 모든 답을 이렇게 주고 계시죠. 어젯밤에도 또 잠을 못 잤어요. 네, 잠을 못 잤는데 그 아름다움을 노래한 많은 분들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자료도 올렸는데 81년도에 이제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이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에 대한 강론을 하신 것들도 제가 올려놨고, 저도 몰랐는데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이제 레오 교황님도 이제 오늘 하실 거예요. 이 스페인 광장에서 이제 성모님께 큰 꽃다발을 드리고 아마 거기서 또 아름다운 기도문을 바치실 걸로 예상이 하신다고 하셨고, 이제 기도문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찾다가 놀란 게 뭐냐면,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매년 그 기도문을 쓰셨어요. 매년 그 성모님 앞에서 아, 성모님 찬미가도 부르고 그 당시의 어려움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코로나 때 하셨던 것들이 몸에 배어 계셨던 거예요. 늘 어머니께 의탁하고 어머니께 세세하게 백성들이 겪는 그 어려움과 슬픔과 고통의 이야기들을 다 적어서 말씀드리고 그 앞에서 계속 기도하고 신자들을 다시 끌어들이고, 그러니 그 성모 대성전에 묻히신 거죠. 그게 매년 있었다는 게 너무나 놀라웠고, 그것을 하나하나 다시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다 나눠주고 되게 많이 올려놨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거의 2013년도부터 돌아가시기 직전 2024년까지 그 희년을 시작할 때 어머니께 의탁했던 그 기도문들까지 정말 아름다운 기도문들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건 단순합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의 이야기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우리의 이야기로 만들려면 이제 원죄 없이 잉태되신 그 신비의 마음을 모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비 묵상이라고 하죠. 고통의 신비, 모환의 신비를 묵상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원죄 없이 잉태되신 그 놀라운 신비 속에 마음을 모으고 그 신비를 계획하신 하느님의 놀라운 꿈과 계획, 사랑, 이거를 묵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충분히 묵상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의 이제 성심, 그 티 없이 깨끗하신 성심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우리 선물로 주어졌잖아요. 이 티 없이 깨끗하신 성심 안에 우리가 살 수 있을까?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오래 좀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은총이 가득하신 이여 라고 외쳤던 그 가브리엘 천사의 외침에 이제 귀를 좀 열어보는 거예요. 계속 듣는 겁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은총이 가득한 이여. 여기에는 정말 헤아릴 수 없는 신비가 있잖아요. 그러니 이제 성모님처럼 곰곰이 머물면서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향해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불가능이 있어요, 없어요? 네. 믿어요, 안 믿어요? 네. 근데 배우자는 포기해요. <laughs> 포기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십니다. 과연 이것들이 내 기도 안에, 내 삶 속에 그 신비의 빛이 떨어져서 자라고 있는지를 자꾸 봐야 됩니다. 근데 뭐 다른 얘기지만 이게 자라려면 이 땅에는 겸손이 있어야 됩니다. 정말 겸손해야 돼요. 다른 에피소드지만 어제 제가 굉장히 바빴어요. 바빴는데 그냥 토요일부터 바빴습니다. 신나게 하는데 정말 체력적인 한계들이 이렇게 오고 있는데 자꾸 뭘 해달라고 하니까 막 이렇게 함께 다 하고 나서 이제 식사를 하러 한 3시쯤인가 넘어서 올라갔는데 이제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이제 레지오 단원들이 어제 행사했잖아요. 그죠? 예, 떡국 먹었잖아요. 떡만둣국. 근데 딱 갔는데 제가 먹어야 될 건 불어터진 떡만둣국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어땠을 것 같으세요? 여러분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내가 이런 걸 먹어야 되나?
바로 후에 있죠. 그죠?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그러니까 대접받는 삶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세상에서 망가진 사람들은요, 다 대접받길 원하는 사람이거나 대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대접받은 사람들 다 망가졌고요. 대접받길 원하는 사람도 다 망가졌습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자신의 소명, 겸손하게 할 일을 하고 쓸모없는 종입니다라고 말한 사람만이 어머니의 자녀로서 교회의 순례자로서 함께 걷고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이게 바로 모욕, 비난, 거기서의 행복, 아름다운 덕이 싹트는 자리, 비난과 모욕을 통해서만 우리는 가난, 겸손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부자세요 혹시? 사람 부자도 위험합니다. 사람 부자도 위험해요. 부자거든요. 대접받거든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성모님을 통해 우리는 죄 중에 있더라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을 잘 보면 우리보다 앞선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렇게 묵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죄 지었을 때, 우리가 익숙한 건 우리가 죄 지었을 때 우리를 일으키는 사랑이죠. 용서해 줄게. 근데 성모님을 보면 어때요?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 이미 준비해놓은 사랑. 가만히 생각하면 여기서 이제 넘어가야 됩니다. 저 죄 지었지만 구원해 주실 거죠? 이게 아닙니다. 순서가 바뀌었어요. 성모님을 통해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다 먼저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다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우리를 창조하시고, 먼저 다 복을 부어주시고, 그죠? 이게 결정적으로 드러난 게 유다예요, 유다. 먼저 사랑해서 발 닦아줍니다. 다 먼저 하십니다. 미리 앞서서.
미리 원죄 없이 성모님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한 발 앞서서 사랑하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그 사랑 이야기가 성모님에게 있죠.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적었어요. 사랑이 죄보다 강하고 죄보다 빠르다. 우리의 나약함보다 항상 한 발 앞서 계신다. 이걸 알면 우리는 죄 속에서 쭈글쭈글해지는 일이 없을 겁니다. 왜 쭈글쭈글해져요? 그죠? 이것도 악습입니다. 그죠? 아무튼 이 성모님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희망할 수 있고 희망에 참여해야 된다는 게 뭔지를 감을 잡죠. 이 희년에 우리가 해야 될 건 희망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죠? 희망을 살아내는 거죠. 나는 지금 성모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걷고 있나? 내 삶에는 하느님의 현존과 사랑과 희망 이야기가 꽃피고 뿌리 내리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아름다움 속에서 점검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의 손을 잡고 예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다 함께 이렇게 외쳐야 됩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불가능이 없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그 사랑, 희망, 은총 속에서 우리 대림시기의 여정을 끝까지 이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건 이 성모님 앞에서 그 열정도 확인해야 되지만 어머니의 모성적 사랑을 필요하는 모두를 향한 기도가 바쳐져야 된다. 지금도 슬픔 중에 있고 고통 중에 절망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아름다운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 이걸 잊지 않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